더 역동적으로 내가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말이 앞에서 끌어주는 애야. 준비가 돼 있는 분들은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그런 운기가 들어와 있다라는 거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엑소시스트 이혜진입니다. 자, 드디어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 올해는 제가 이제 병오년 새해인 만큼 또 여러분들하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주제를 찍으실 거죠, 선생님?
몰라. <laughs> 뭐, 뭐.
<laughs> 자, 오늘은 천구백팔십이 년생 개띠분들의 이천이십육 년 새해 운세풀이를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아, 개띠.
이걸 딱 들어봤을 때 선생님께서 어떤 좋은 기운 느껴지는 키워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기운, 이 분들은 조상복이 들어온다. 그리고 인덕이 들어온다.
조상복과 인덕이 들어온다.
인덕. 네.
어, 이분들이 이제 조상복과 인덕을 이천이십육 년에 아주 잘 활용해야 할 것 같은데요. 그 전에 이제 과거를 한번 짚고 넘어가고 싶어요. 과거에 이분들의 좀 고난과 역경이 어떤 것들이 있었을지.
성실하고 충직하고 이 분들이 좀 배신이 없고 역마살이 있고 이런 거는 있는데, 굉장히 그 가정 이 사십 대까지 오기까지가 너무너무 힘든 산전수전 공진전을 조금 겪었다. 사십 대인데 왜 이렇게 힘들게끔 역동적으로 왔지? 이 분들이 너무 열심히 살기 때문에 그래. 너무 열심히 그냥 우직하게 충직하게 하나만 바라보고 쭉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많아. 그러다 보니까 어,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없는 거야. 나는 열심히 살고 저 사람들한테 뒤통수 안 치고 배신 안 때리고 하는데 돌아오는 거는 별로 없었던 걸로 보여요. 그러니까 한 삼, 사 년, 사, 오 년이 진짜 이 분들한테는 사십 대에 들어와갖고 너무너무 힘들게 왜 이렇게 이렇게 고비고비가 많지? 아, 이제쯤 되면은 좀 뭐 좀 될까 하면은 또 고비가 오고 그런 게 많았는데, 이 분들이 이제는 인덕이 들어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조상의 덕이 들어오기 시작을 해. 그럼 뭐야? 그냥 양손에 떡을 치고 먹어. 먹어. 먹을 준비하면 돼.
이제 시청자분들은 그 포인트를 잘 모를 것 같은데, 조상복이라고 하면 어떻게 이분들이 좀 해석을 해야 할지.
조상덕이 들어오는 사람들은 조상이 그동안에 이 분들이 고생했던 걸 다 알고 도와주기 시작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모르고 도와주는 어떤 신이 없다. 그러면은 혼자서 인간의 힘으로 어떻게 힘들게끔 살아와.
그쵸.
그러니까 사람들이 죽기 전에는 항상 뭘 찾아? 안 믿던 종교 다 찾잖아.
맞아요.
하느님, 부처님, 뭐 성모 마리아부터 시작해갖고 뭐 내가 동아줄이라도 잡을 수 있으면 잡으려고 하잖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조상의 덕이 왔을 때는 조상님이 윗대 할머니가 됐던 할아버지가 됐던 이 조상에서 많이 닦고 그만큼 공덕을 드렸던 분이 됐던 그 분들이 우리 자손이 이제는 좀 편안하게 살아라. 그래, 너 원하는 게 이거지. 내가 조금 너한테 이렇게 이거를 좀 도와줄게 하고 들어온다라는 거야.
내 자손이 고생한 걸 조상님도 알아서 그걸 보답을 해준다.
응. 보답을 해주는 거죠.
아,
보답을 해 받는 시기지.
맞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
고생 끝에 낙이 온다가 딱 맞네요.
인간은 몰라도 신은 안다 그랬어.
음, 맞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 분들은 그 마음을 조금 이렇게 먹고 요번에 설 명절도 되고 새해도 바뀌고 했으니까 일찍이 좀 돌아가신 조상들이 많아, 이분들 중에.
음,
어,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좀 조상님 앞에 가서 한 번이라도 더 인사 좀 하고 인물대령 좀 하고 그러면은 그 분들이 분명히 가오를 주고 가피를 주실 겁니다.
음, 음, 음. 음, 맞습니다.
네.
어, 조상복으로 인해서 선생님께서 첫 번째로 뽑아주신 게 인덕이 상승된다 했는데요. 음. 그러면 좋은 귀인이 들어와서 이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는 뜻일까요?
그쵸. 노력한 결실에 대해서 누가 이제는 인정을 해주는 거야. 나만 혼자서 힘들게끔 달려가면 뭐해. 인정해주는 사람이 없으면 끝나잖아.
음,
그래서 이제 인정을 받기 시작하는 해. 아, 그래. 내가 너한테 이 정도는 맡기니까 네가 이만큼 할 수가 있구나 하고서는 알아주는 해. 그럼 됐지 뭐.
맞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 인덕이 상승한다고 했고 귀인이 들어와서 도움이 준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 이외에 조상복이라고 하면 좀 어떤 운들이 포함되어 있는지 궁금합니다.
좀 묵혔던 문서들 있잖아.
네.
뭘 빼려고 했는데 그게 잘 안 팔렸다든지, 그럼 그것도 조상님이 또 가오를 주고 또 그 터에서 빨리 편안하게 이게 이제 문서가 정리가 돼갖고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든지, 아니면 이제 인덕이다 그러면은 내가 가진 건 지금 없어.
음.
근데 그냥 오로지 나는 충직한 마음 하나뿐이야. 그럼 그거를 인정을 해갖고 야, 네가 대신 이걸 좀 맡아갖고 좀 어떻게 해줘봐 이런다든지, 어떤 중책이 생긴다든지 책임감 이런 걸로 인정을 받는다든지 할 수 있는 그 운기가 많이 들어온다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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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무 좋습니다.
네.
어, 이 팔십이 년생 개띠분들 정말 대운 된 것 같은데요?
박수 쳐줘야 돼. <laughs> 왜냐면 이 분들이 또 이 병오년하고 개하고 말이 합의가 드는 해야.
<laughs> 음. 음. 합의가 된다. 음.
그래서 자기 거를 받아먹을 수 있는 그 운기가 들어오는 거예요. 이분들이.
와.
삼합이다, 육합이다 이런 게 있잖아.
네.
삼합이 드는 해기 때문에 내가 합의가 드는 해운년 자체에서는 더 역동적으로 내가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말이 앞에서 끌어주는 애야. 어, 그렇기 때문에 조급하게 마음을 안 먹어도 또 이 분들이 하고자 했던 거를 이만큼 성실하게끔 만들어 놓은 상태야. 근데 그거를 누가 조금 앞에서만 탁 당겨주든지 뒤에서 조금만 밀어주면 갈 수가 있어. 그런 준비가 돼 있는 분들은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그런 운기가 들어와 있다라는 거죠.
어, 이분들이 어떤 이런 조상복과 인덕을 잘 받기 위해서는 어떤 행동과 태도들을 취해야 할까요?
음.
이천이십육 년에.
조상님을 많이 생각을 해. 할머니를 생각을 많이 하면 되겠지.
음.
나이가 아직 젊다 보니까 뭐 연로하신 부모님들도 계시겠지만 사십 대면은 그래도 부모님들이 거진 뭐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이 정도, 뭐 막내로 태어났으면 한 팔십 대, 구십 대인 분들도 있을 거고.
음.
그러니까 그런 분들을 한번 살아있을 때 다시 한번 봐. 찾아가 뵙고, 요번에 또 뭐 명절 때 많으니까 또 기회와 때가 또 됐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멀어서 못 간다, 뭐해서 못 간다 하지 말고 살아계실 때 한 번이라도 더 찾아가 뵙고, 그 다음에 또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 뭐 산소에도 가서 좀 인사 좀 하고, 또 특히 개띠들은 나중에 이 사람이 죽어가고 환생하라는 게 누구로 태어나? 개로 환생이 많이 돼.
음.
그래서 이 조상하고는 끊을래야 끊을 수가 없는 게 개띠야 또. 그렇기 때문에 내 조상한테 잘하고 내 조상님들한테 많이 내가 하는 자손일수록 그렇게 힘들게 고력을 겪고 가지는 않아 이분들이.
음.
근데 이제 그런 게 없는 분들은 조금 힘들지. 뭐 교회 다니시는 분이 뭐 여기 들어올 일은 없을 거고, 내 조상 위해서 그래도 많이 이렇게 찾아가 뵙고 제사도 빠지지 않고 가시고 이러는 분들은 분명히 그거에 대한 혜택을 받으실 겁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과 정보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